인사를 하는데? 오, 라우디부시. 어? <laughs> 여기도 있어. 귀여워. 응. 오. 푸롱이네 놀이터? 루나. 귀여워. 레나. 레나 안녕?
응? 엥? 우와. 뭔가 예쁘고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아, 찍, <laughs> 찍을 때 인사해주지. 자바트리. 그리고 여기에 저희 애들 횟대. 여기는 대표님 작업 공간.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슬쩍 볼까요? 음, 볼 수 없네요. 음, 비밀이에요. 저긴 뭐가 있을까, 지구야? 타란툴라예요, 타란툴라. 여긴 거미줄이 많네요. 저가 타란툴라야. 알아, 타란툴라? 아, 무서워. <laughs> 어, 무서웠어, 무서웠어. 레나, 괜찮아? 어, 괜찮아. 미안. 아, 미안.
안녕하세요.
아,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어때? 맘에 들어? 네가 놀기엔 너무 가지가 얇다. 귀여워. <laughs> 오! <laughs> 뭐야? 오, 자바트리 접수. 레나 갇혀있니?
음.
<laughs> 귀여워. 레나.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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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자기가 그냥
<laughs> 너 물어내야 돼.
저 끝에는 괜찮아서.
너 이거 이십오만 원이라는데 만 원은 내고 가야겠다. 한 요, 요 정도면 그래도 한 오천 원 정도 하지 않을까? <laughs> 너 오천 원 내고 가야 돼, 너. 어떡해. 지금 오천 원 내고 뜯어. 귀여워. 헉, 부순다, 부순다. 큰일 났다. 젤리도?
새는 너무 차지해가지고.
와, 샵이다, 샵. 이 샵 차려도 되는 수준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 아니야, 아니야. 그치 않지. 어.
납테일 샵.
아, 그치 않지.
납테일 아레나. 어, 귀뚜리.
얘는 지금 이제 알 낳을 얘들이라.
아, 여기 안에 들어가서 알 낳아요?
네.
오, 그럼 얘는 암컷이겠네요?
네.
어, 귀여워.
하나.
오, 오, 화났어, 화났어. 오, 오, 조심하세요. 물면 아프죠?
그죠. 음. 얘 그때 오월달 애니멀 포럼 때 데려온 거긴 하거든요.
어. 아, 그때 분양 받으신 거예요, 거기서?
네.
아, 안녕. 만지려고 하면 물겠죠?
아, 괜찮아요.
진짜요? 어, 도망가. <laughs> 왜 이렇게 까매요? 원래 이렇게 까매요?
까맸다가 이제 벗겨져요. 붉게.
아, 그럼 얘는 붉은색? 빨개져요?
네. 얘네 엄마들이 빨간 얘들이라서.
오, 어, 이쁘다, 얘도. 오, 귀여워. 응. 자꾸 자러 가요. 아, 자러 가. 알았어. 레나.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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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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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과연? 엥? 엄만 지구 안 불렀는데?
라. 그렇지, 라.
오.
그렇지.
<laughs>
음, 알겠어.
전 안 불러도 오는 새 있어요.
그렇다, 부러워요.
오. <laughs>
아, 라, 라.
오, 잘 오는데요?
그렇지.
젤리 올라갔어? 레나 봐봐. <laughs>
얘는 참 저런 거 잘해요, 저런 거.
박진가? 음, 예쁘다. 젤리 내려올까? 내려? <laughs> 귀여워. 이제 집에 가자. 들어가요.
어?
응? 무거워? 자러 가자. 어, 지구 자러 가자. 가자. 가자며. <laughs> 가자며. 가자며. 자러 가자. 레나 안녕? 아, 졸려. 네. 대표님께 받은 것들 보여드릴 건데, 요거. 제가 조금만 뒤로 가줄래?
버드아레나 텀블러고요. 전시돼 있었는데 제가 달라 그래서 가지고 왔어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스탠? 유용하게 잘 쓰겠습니다. 감사해요. 아, 그리고 <laughs> 가방에 이게 들어있더라고요. 지구젤리가 자꾸 나무를 부셔가지고 대표님이 주신 건데 저도 모르게 챙겼나 봐요. 가방에 들어있더라고요. <laughs> 웰컴 키트처럼 종이 가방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 버드아레나 스티커가 붙여져 있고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뜯었고요. 오! 라우지부시 메인터넌스 크럼블 들어있었고요. 메인터넌스 미니. 오! 또 이런 장난감이랑 이거는 앵무새 연구소 거 같아요. 해초불도 있고 이건 제 건가 봐요. <laughs> 새콤달콤 레모네이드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오, 요거까지 같이 한번 놀러 갔다 왔는데 너무 알차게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자, 이거 지고 가자. 그건 엄마 거야. 엄마 주세요. 엄마 거야. 음, 음, 맛있다.